만지면 안 돼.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의와 똑똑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18장이에요. 자, 여러분들.
창세기 18장
아, 더워.
17절에서 26절이에요.
이쁘게 나가주세요.
창세기 18장 17절에서 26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찾았어요.
어?
다 못 찾았어요.
네, 기다려드릴게요. 창세기 18장 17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찾으셨나요? 자, 찾았으면 다시 한 목소리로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것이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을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들, 우리가 저번 주에 어떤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어? 어떤 거 말했어요? 여러분들이 무엇이 되라고 했어요? 맞아, 복의 통로가 되라고 했어요. 복의 통로. 그래서 복의 통로가 되면 그렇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복의 통로가 되어야 이러면서 어떻게 했을까? 자, 첫 번째 어떻게 했죠? 그 복의 통로가 되려면 하나님께서 약속 세 가지 주셨어요. 뭐예요?
좋은 땅.
좋은 땅. 그리고 큰 민족. 그래, 복의 근원. 이 복의 그러니까 통로가 되라고 이 세 가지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는데 우리에게도 그런 복의 통로가 되라고 말씀해 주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맞죠? 자, 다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고향과 친척과 네 민족을 따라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또, 자, 2절, 3절 시작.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되리라.
또 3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맞죠? 기업을 땅을 주신다고 했고, 그리고 뭐라 했어요? 민족을 큰 민족을 이룬다고 하셨고, 또 뭐래요? 복의 근원이 될 때라고. 복의 근원. 복의 근원. 원래 복의 근원은요 하나님이신데 그 근원보다는 여러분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의 통로가 되라고, 복을 주는 사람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복의 통로가 되려고 하여 그러면은 이 그림 한번 보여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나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친구가 울고 있을 때 어떻게 생각해요? 친구가. 그리고 친구가 넘어졌을 때, 아니면 친구가 교회에 오지 않았을 때, 그리고 또 마지막에 계단 앞에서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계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모든 상황이 우리들에게 흔히 있는 일입니다. 자주 있는 일이죠. 자, 친구 울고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울고 있대요. 울고 있대요. 누가 해요? 자, 누가 해요? 아, 소윤이가요? 자, 여러분 복의 통로가 친구가 울고 있는데, 아, 울고 있대요 하면서 놀리는 친구가 좋은 친구예요? 나쁜 친구예요? 좋은 친구예요? 좋은 친구인가 봐. 다음에 우리 한목이 울고 있으면 다 같이 좋은 친구로서 울고 있을 때 함께 울고 있대요 해주세요. 네? 한목이 울고 있을 때. 자, 어떻게 좋은 친구예요, 여러분들? 자, 친구 울을 때 괜찮니 친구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울어? 무슨 일이니? 이렇게 이게 답이 나와야 되잖아요. 울고 있대요. 왜 울어? 더 울을래? 더 울래? 이게 누구예요? 항목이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또 친구가 교회 오지 않을 때 어떻게 해요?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친구가 교회 오지 않아요.
맞나요?
어떻게 해요? 생각해요. 친구. 어? 어떻게 세뇌시킬 거예요? 자, 너는 이제부터 계속 교회 나와야 돼. 너는 이제 끝까지 나와야 돼. 세뇌시키는 거예요?
쟤는 아니잖아.
친구 만나자마자 안녕 친구야, 교회 안 나왔니? 교회 꼭 나와. 볼 때마다 친구야 안녕. 화장실 갈 때도 친구야 교회 꼭 나와. 이렇게 세뇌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왜?
자, 또 어떤 친구가 교회 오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자, 교회는 어떻게 할 거야? 친구. 만약 친구가 같이 교회 나오는데 교회 갑자기 안 나와. 어떻게 할 것 같아?
너 교회 안 나왔니? 무슨 일 있니? 이렇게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맞죠?
네.
아예 관심 없이 그래 오늘 왔네. 이렇게 해요? 아니죠.
네.
교회 저번 주에 안 왔고 저저번 주에 안 왔고 또 저저번 주 계속 안 오면 친구야 왜 교회 안 나와? 무슨 일 있니? 내가 기도해줄게. 이런 친구가 바로 복의 통로의 친구가 되는 거죠.
어떤 거?
네. 친구 넘어졌을 때 와 <laughs> 넘어졌다. 우와 서연이 이렇게 하죠.
네.
<laughs> 네. 그거는 좋은 친구인가요? 안 좋은 친구예요? 넘어졌으면 아, 다 괜찮니? 안 다쳤어? 많이 안 아파? 이게 친구한테 걱정해주는 거 맞죠? 근데 향목이가 넘어졌다. 서연에 대해서 <laughs> 오빠 진짜 넘어졌다. 진짜 재밌다. 이렇게 해요. 동영상 찍어야지. 이렇게 할까요?
네.
아니죠. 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그러면 계단 앞에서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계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할머니 무거운 짐 제가 들어드릴게요 하면서 열심히 들어드려야죠.
둘 다
그럼 할머니 어떻게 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 비켜주세요. 이렇게 할까요? <laughs> 자, 어떻게 할까요? 자, 여러분 복을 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친구 울고 있을 때나 교회 오지 않을 때, 또 넘어졌을 때, 아니면 할머니가 힘들어하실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친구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자, 나는 복의 통로로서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거죠, 여러분들. 복의 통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행하는 사람이 바로 복의 통로의 사람이에요. 공의와 정의. 그렇다면 뭘까? 하나님의 공의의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복의 통로로 살 수 있는데, 그럼 잘 보세요. 할머니께서 무거운 짐을 아까 들고 계셨다고 했죠. 그런 상황이 왔었잖아요. 그러면 자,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복의 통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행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할머니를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자, 항목이나 아까 제가 살짝 들었는데요. 그 짐을 들어드릴게 하면서 그 짐을 갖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게 복의 통로인가요? 네, 여러분들 어떻게 복의 통로예요? 자, 이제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죠. 자, 정의는 무엇일까? 자, 공의는 자, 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두 번째 시작!
정의는 재판에 사용하는 말로 억울한 판결 없이 공정한 판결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해요.
자, 공의와 정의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공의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올바를 때 그게 공의가 되는 거예요. 올바른 게 뭐예요? 어떻게 올바르게 됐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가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졌을 때 그것이 공의로운 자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정의는 뭐예요? 정의는 공의와 정의를 행하신 하나님께서 그 정의는 우리가 억울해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억울함에 대해서 하나님 아시고 그것에 대해서 공정하게 우리의 형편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이 바로 정의예요. 근데 혹시 여러분들 저스티스 그 뭐 그 리그인가 뭐 혹시 본 적 있어요? 배트맨과 슈퍼맨과 막 싸우잖아요. 왜 싸웠어요?
싸워요.
그들의 정의가 다르다 해가지고 싸우죠. <laughs> 배트맨하고 슈퍼맨하고 싸우는 게 뭐냐면 정의가 달라. 근데 정의는 이게 맞는데 진짜 정의는 하나님에 의해서 말씀에 의해서 공정한 판결이 이루어지는 게 정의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정의는 다 달라요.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자, 정현이의 정의가 뭐예요? 정의가 뭐예요? 정현이가 알고 있는 정의. 올바른 거. 그래, 어떤 게 올바른가? 자, 어떤 게 올바를까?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의가 뭘까요? 배트맨은 달라요. 배트맨하고 슈퍼맨이 왜 정의가 달라는지 뭐냐면, 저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아무튼 정의가 달라. 서로가 생각하는 게 정의가 공정한 게 다른 거예요. 배트맨은 악의 물을 무조건 물질해야 되고, 슈퍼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악한 사람은 생각해가지고 바뀔 수가 있다. 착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서 괜찮다고 용서해주자. 이렇게 하는데 베트남은 그럴 수 없어. 무조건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아야 돼. 이런 정의가 있어요. 그래서 정의가 서로 싸울 때가 있어요. 정현이도 그렇게 있고 정민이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정민이가 생각하는 그게씩 정현이 언니한테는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싸울 수 있어요. 맞죠? 그리고 진목이하고 형목이가 서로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싸울 수 있는 거예요. 자, 아무튼 정의는요, 하나님의 그 은혜, 그 재판 가신 하나님의 그 공정한 말씀 가운데 이루어지는, 판결이 이루어지는 것이 진짜 정의라는 거죠. 자, 한번 다시 얘기해 볼까요? 자, 무거운 짐을 지신 할머니를 위한 공의와 정의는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공의. 아까 전에 말했죠. 공의와 정의는 이런 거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공의와 정의는 무엇일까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뭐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무거운 짐을 들어드리는 것, 그리고 함께 부축해 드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오르막 잘 올라갈 수, 계단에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공의와 정의가 맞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맞죠? 항목이죠. 제가 들어드릴게요. 우후! 가져가가지고 할머니 빠이빠이 하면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게 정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의는요, 할머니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부축해드리고 짐도 같이 드려서 함께 올라가서 그 짐을 덜어드리는 것이 공의와 정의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읽었던 18장의 말씀은 뭐예요? 천사가 두 명이 왔었어요. 맞죠? 사람이 두 명 왔는데 이 사람이 천사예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와가지고 뭐라고 말하느냐면 이제 소돔이 고모라가 죄악이 가득 차여서 이제 심판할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듣고 뭐라고 어떻게 해요 지금? 자, 어떻게 하고 있어요? 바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아닙니다 하나님. 혹시 아무리 죄악이 가득해도 의인 50명이 있다면 하나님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이 모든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라는 것이 정의와 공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각하는 게 다르죠. 소돔과 고모라가 너무 악하니까 하나님 악하기 때문에 심판해 주세요. 여기는 심판해야 돼요. 무조건 심판해야 돼요. 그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심정은 뭐냐면 하나님 그 속에 아무리 모두가 다 악해도 그 안에 의인이 있을 겁니다. 그 의인 때문에 이 나라를 살려주세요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기도였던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우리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생각이었고 아브라함의 정의와 공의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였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자, 아브라함은 죄악이 심은 아브라함 백성을 위한 공의와 정의는 무엇이었을까요? 자, 다 같이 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네. 정말 그렇다고 하나님은 알고 있었을까요? 모르고 있었을까요? 왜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했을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전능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일부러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가 어떻게 복의 통로가 될 것인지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떻게 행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알고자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하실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정하셨어요. 계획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한번 떠보는 거죠. 야, 내가 지금 이렇게 할 건데 이 부르짖음이 심해. 자, 그러면서 지금 알려고 지금 가려고 해. 어떻게 할까? 이제 아브라함에게 질문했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바로 그거예요. 자, 시작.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이제 아브라함을 통한 그 자식과 권속들에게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도 그 뭐예요? 의와 정의와 공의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행하라고 하는 것, 그 택하는 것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왔다는 거죠. 너는 어떻게 할 것인지를 말하는 거죠. 아브라함아, 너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지금 소돔과 고모라를 멸할 거 같은데 너는 어떻게 하겠니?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럴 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50명, 40명, 45명, 자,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처음에는 50명, 혹시나 없으면 아브라함 뭐래요? 혹시 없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45명으로 했어요. 혹시나 없으면 어떡하지? 40명까지 했어요. 혹시 없으면 어떡하지? 30명까지만 했어요. 혹시 없으면 어떡하지? 20명까지만 했어요. 혹시 없으면 어떡하지? 10명까지만 했어요. 혹시 어떡하지? 저는 아브라함이 혹시 어떡하지 해서 한 명까지 말했다면 하나님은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아브라함 거기서 멈췄어. 그래도 여러분들, 아브라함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믿음과 하나님에 대하신 그 정의와 공의를 알고 있었고 그 이웃에 대한 사람의 사랑과 정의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서를 보면 룻이 있었잖아요. 롯이 누구예요?
조카.
조카죠. 근데 조카라고 할 수 없고 친척이라고 보면 돼요. 친척, 사촌이라고 보면 돼. 여러분들 거기서 보면 롯이 소돔과 고모라 속에서 있었던 의인이었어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롯에 대해서 한 사람이라도 의인이 있다면 하나님 살려주시겠습니까? 라고 하셨으면 하나님은 살려주셨을 겁니다. 왜? 롯이 있었기 때문에요. 의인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요. 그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살려줄 건데 아브라함은 가책을 느꼈죠. 왜요? 아, 적어도 10명이 없겠나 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어요.
없었어요. 의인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롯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은 기도했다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 택하신 이유가 바로 아브라함 택하신 이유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너를 택하여서 이루게 하실 거라고 말씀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바로 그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택하셨어요. 정현이도 그렇고요, 향목이도 그렇고, 진목이도 그렇고, 진주도 그렇고, 하랑이도 그렇고, 도현이, 규하, 규현이, 정민이, 소영이 모두 다 세영이까지 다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을까? 바로 의와 정의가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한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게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축복의 통로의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을 맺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공의와 정의의 도구로서 우리가 이 시간 사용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렇게 정의의 공의를 써주셨는데 우리 또한 정의와 공의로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함께 기도하여서 그렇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게요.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할 때 우리가 복의 축복의 통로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의와 정의를 행해야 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규현이하고 규현이 할아버지가 수술하셨어요. 그래가지고 회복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이게 바로 축복의 사람, 기도의 사람인 거예요. 함께 우리 규현이, 그 규와 할아버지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볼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거룩한 주일을 불러주시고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축복의 사람으로서 축복의 통로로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길을 들어주시옵소서. 규현이 할아버지, 규현 할아버지가 아버지 수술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회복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은혜와 가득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 규현이 또 규현의 가정 위에 하나님 축복과 모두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심을 싸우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택하신 축복의 통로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축복의 통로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그리스도 향기로서, 그리스도 편지로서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향기를 품어서 예수 믿는 사람이란 것을 기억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지만 우리를 통하여서 믿을 수 있는 그런 우리 가나안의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우리 선생님 될 수 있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찬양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 예물 드림으로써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누가 그랬어?
우리 박선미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날을 맞이해서 아침부터 일찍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성경 드리는 시간 가지게 하시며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선포된 말씀처럼 우리 아이들이 한 명 한 명이 하나님께서 미리 세우시고 불러주신 공의와 정의의 멋진 한 통로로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헌금을 드리는 것처럼 이들의 삶 또한 모두가 하나님 것임을 인정하는 멋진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우리 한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고요. 교사 강습회가 7월 5일 월요일에서 6일 화요일입니다. 대면이 아니라 비대면이에요. 비대면에서 유튜브로 해가지고 저녁에 시작하는데 저녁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혹시 시간이 안 되시면 그 주소로 들어가서 아무 때나 볼 수 있거든요. 오전에도 볼 수 있고 시간 되실 때 보셔도 되니까 제가 가져왔거든요. 거기다가 우리 선생님들 성함과 그 전화번호 주시면 그 이제 그 우리 그 남무사 공로에서 주관하는 그 연합회에서 다 주소를 보도록 다 가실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보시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틀간인데요. 네, 강사님도 3분 정도 되고요. 좋은 강사님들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다음 주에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네, 우리 선생님께서 오늘 좀 일찍 해주셔가지고 10시에 우리 선생님 모여서 잠시 우리 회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정말 축복의 통로가 되어 공의와 정의를 행하며 나아가고자 하는 여기 모인 우리 가나안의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선생님 머리 위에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
네, 지금 이 시간.